요즘에 국민들이 이제 군인 이름까지 외워요. 헌재 헌재 재판관들, 헌법재판관들 이름을 쫙 대부분 외웠는데 군인 이름까지 외워야 되는 그런 세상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장 유명한 군인, 저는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전사, 특전사라고 생각을 하면은 보통 국민들이 느끼기에 특전사 진짜 강력한 이미지인데 곽종근 사령관 이후에 잘 우는 이미지, 말, 말이 여러 번 바뀌는 이미지로 좀 바뀐 것 같아요. 이분 관련된 소식이 계엄 이 직후에 유튜브에서 울던 모습부터 시작해서 매일매일 좀 흘러나오고 있는데 어제 김현태 칠공칠 특수임무단장이 곽종근 사령관과 관련해서 침묵을 깨고 대대적으로 폭로를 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곽종근 사령관을 개별적으로 접촉해서 회유한 정황이 있다라고 하면서 대세가 기울었다, 민주당이 지켜주겠다라는 말이 있었다라는 건데 이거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어, 저는 어, 어제 그 칠공칠 특임단장 김현태 단장의 그 국회 발언을 보고 속이 통쾌했습니다.
아하, 예,
속이 통쾌한 이유는 첫 번째, 계속 우리가 사실은 그 미, 국민의힘이 당했어요. 왜냐하면 어떤 소수당의 서름으로 예를 들면 의제 설정이라든지 정인 채택이라든지 이런 게 원래 국회에서는 합의를 해야 되는데 민주당이 무조건 밀어붙여서 어, 당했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어, 국방위원장이 이제 성일종 의원이기 때문에 어, 사실 이제 그, 어, 그 지금 이제 국정조사 특위가 지금 돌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아하, 네,
그 국정조사 특위에 어, 김현태 단장을 넣자고 하니까 민주당이 반대로 못 들어갔잖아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대응으로 성일종 의원이 국방위원장의 어떤 직권으로 이제 하니까 민주당이 참여를 안 했잖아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그 현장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진짜 우리가 오랜만에 어, 상임위 어떤 위원장이 했던 어떤 그런 어떤 뭐랄까 효과를 봤구나 이런 면에서 이제 통쾌했고, 또 두 번째는
아, 아, 그러네요. 예. 아, 근데 참여를 왜 안 했을까요?
어, 민주당, 민주당 같은 경우 거기 이제 그 반대를 했다는 그런 명분도 있지만 어, 제가 볼 때는 참여를 해봤자 자기들이 얻을 게 별로 없으니까 아예 빠져가지고 이 그 상임위 자체가 원천무효다 이런 어떤 주장을 하려고 참여를 안 한 것 같습니다.
당당하면 예. 아하, 예, 어, 네, 아, 두 번째, 예,
두 번째, 김현태 특임단장 이야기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예,
어, 저처럼 어, 십이삼 비상계엄 발생 직후부터 쭉 어, 방송에 나오고 그것을 고민하고 하는 사람들은 진짜 지금 파노라마처럼 쭉 이제 내려오는데, 곽종근 사령관의 말이 사실은 시시각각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그래서 심지어 어, 정형식 재판관도 당신이 생각하는 거 말고 당신이 들었던 이야기만 하라고 핀잔을 받을 정도 아니었습니까?
예,
그런데, 그런데 지금 김현태 단장의 이야기를 들으면 그 말이 바뀌는 중간중간마다 민주당 의원들의 회유와 협박이 있었다.
음,
회유와 협박이 있었다. 김병주, 박선원, 박범계, 부승찬 이런 회의와 협박이 있었다는 것을 어제 김 단장의 말에 의해서 명백하게 어, 드러났다.
예. 음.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아주 어, 통쾌했고, 저는 이것이 헌법재판소 그 판결에도 저는 굉장히 좀 중요한 요소가 되어야만 한다.
아. 예.
이것을 만약에 헌법재판관들이 무시를 한다? 아, 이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제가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어제 김현태 단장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지난해 십이월 십일 곽 전 사령관과 박범계, 부승찬 민주당 의원과의 면담에 본인이 동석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야당의 곽종근 사령관 회유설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먼저 민주당 전문위원이라는 사람이 사령관과 한참 이야기를 했다. 이미 대세는 기울었다. 민주당이 지켜줄 것이다. 이런 말을 했고 이후에 민주당의 박, 박범계, 부승찬 의원이 왔다. 그래서 박 의원이 사령관 얘기를 노란 메모지에 쭉 기록을 했고 한 번 더 해보라 라고 요구를 한 다음에 아까 그렇게 안 했잖아요 라고 하면서 본인이 적은 문장으로 똑같이 하기를 사령관에게 요구를 했다. 이게 약간 뭐 앵무새 비슷하게 시킨 것 같은데 예, 그렇게 했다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어, 그날 그 곽종근 사령관이 국회 국방위에 나와서 윤 대통령으로부터 국회 문을 부수고 의원들을 끄집어내라는 지시를 받았다. 이렇게 폭로를 했었던 거 다 기억하실 거예요. 근데 곽종근 사령관이 검찰 자수서에 썼던 내용은 원래 이게 아니었다는 얘기고요.
그렇습니다. 그,
원래는 이제 사람들을 빨리 데리고 나와라 라고 적었는데 하루 만에 끄집어내라 라고 검찰 자, 자수서에 있었던 내용을 바꿨다.
그 제가 굉장히 좀 이렇게 그 정리된 어, 중요한 말을 좀 할 테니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다 알고 계시지만 사실은 어, 전후 관계라든지 이런 것을 좀 까먹는 경우가 많아요.
예. 아, 예. 네.
어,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이제 직후에 국회에 어, 지금 들어온 어, 주된 병력은 특전사 그리고 수방사 일부.
네.
근데 특전사 중에서도 칠공칠 어, 김현태 특임단장 어, 병력이 결국은 이제 국회 정문을 확보, 이제 확보라는 말이 그냥 통제라는 것이 아니라 질서 유지를 위한 어떤 확보를 하기 위해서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 정문이 이제 봉쇄가 돼 있으니까 이제 여기서 말하는 게 국회 정문이 아니라 어 그 본 그 본회의장 정문을 말하는 겁니다.
본회의장. 예.
그러니까 결국 이제 유리창문을 이제 깨고 들어간 병력이 십오 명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뭐 그때 당시에 뭐, 뭐 민주당 보좌진 내지는 당직자들의 뭐 이런 어떤 그 이, 이런 어떤 그 어, 소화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나오면서 이제 철수를 하는 것을 우리가 지금 이제 기억을 이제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이제 상황에서 칠월 오일 날 알고 보니까 김병주가 과거에 자기 부하였던 어, 작전 참모였던 어, 곽종근한테 전화해서 우리가 항의 방문으로 찾아갈 테니까 어, 유병소에서 만나서 자연스럽게 말을 하고 유튜브를 한다.
예.
그리고 그 질문지는 줬다는 거죠.
예.
근데 그 질문하고 있는 이제 중에 이제 그때 이제 미리 회유를 이제 하면서도 이제 이야기됐던 것들이 당시에는 처음에는 뭐, 어, 의원을 끌어내라 말이 없었는데 이제 어, 그 김병주가 이제 틀어가지고 의원을 이제 끌어내라 뭐 이런 어떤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바뀌었어요. 그래도 그때만 하더라도 대통령으로부터 전화를 한 번 들었다고 해요. 한 번 했다고 했어요.
예.
통화를 한 번.
한 번.
어, 근데 십이월 십일 날 국회 나와서 이야기를 이제 하는데 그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박범계가, 박범계가 이제 대통령하고 전화를 두 번 하셨죠?
예. 예.
물어보니까 이제 곽종근이 탁 생각에 잠긴, 생각에 잠긴 표정을 이제 탁 하면서 딱 그 박범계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예.
사령관님 하면서 딱 하죠.
예.
그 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통상적으로 국회에서 그런 식으로 의원하고 이 정인하고 특히 이 문제는 얼마나 그 좀 그 민감합니까?
음.
그리고 박범계가 어떤 사람입니까? 만약에 본인의 어떤 의도하지 않은 질문 이제 답변을 하면 굉장히 막 화를 내고 하는 그런 스타일인데, 예.
네. 조나단 갈매기였잖아요. 예.
그래서 딱 하는 게 사령관님 막 하면서 이렇게 아주 정중하게 하면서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박범계, 그 곽종근이 조금, 조금 생각했다가 예, 두 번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박범계가 그때 대통령이 뭐, 뭐 문을 부수고 뭐 이렇게 하니까 예, 문을 뭐 부수고 의원을 깨어나라고 전화를 대통령께서 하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아하. 예.
그런데 그게 알고 보니까 결국은 박범계 부승찬의 회유였다.
음.
왜? 그때 말한 거하고 본인이 검찰에 가서 자수서에 쓴 내용하고 완전 내용이 다른 거죠.
달랐다. 예.
자수서에는 어제 김현태 단장이 어떤 말을 했습니까? 국회의원, 본회의장, 끌어내라.
음.
이게 없었다 하잖아요.
없었다. 예.
자, 요 세 가지 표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세 가지 표현.
사람들을 빨리 데리고 나와라라고 적, 적었지? 예. 끌어내라 없었다.
자, 요 세 가지 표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무슨 말인가 하면, 자, 김용현 장관이 김용현 장관이 헌재에서 헌재에서 무슨 이야기를 했습니까? 헌법재판소에서 이제 중앙 상황이 결국은 이제 그 이제 그 이제 어려운 상황이 되니까 결국 그러면은 뭐 요, 김용현 장관은 요원이란 말을 쓴 것 같아요. 요원들을 어, 밖으로 이제 빼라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예.
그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아하.
즉 어, 우리가 자 국회 구조를 이제 보면은 전체 이렇게 국회가 있고 이제 본회의장과 뭐 의원회관이라든지 소통관이라든지 또 뭐 입법조사처, 도서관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죠. 예.
본회의장 그 안에도 보면 이제 들어가서 어, 의원들이 이제 그 의, 최종적인 의결을 하는 어 이제 국회 이제 아 죄송합니다. 본관이 있는데 그 본관 이제 이 층에 본회의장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김용현 장관도 이야기하는 것은 국회 본관에서 요원들을 빼라 이런 어떤 의미였는데 결국 이제 뒤튼게 김병주와 그리고 박범계가 본회의장에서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 이런 식으로 대통령이 지시한 것처럼 이게 바뀌어지는 겁니다. 그게 이제 제가 지금 생각하니까 완벽하게 왜 그리고 누가 그렇게 바꿨는지 어제 김현태 단장의 증언으로 확실하게 저는 드러났다고 봅니다.
음. 어제 비로소 드러났다.
그렇습니다.
예, 그 김현태 단장 진술 상당히 큰 내용이 많았습니다. 저도 보니까 김현태 단장 진술대로면은 이 생각을 먼저 드는 게 민주당이 곽종근 사령관을 선정해서 공약을 참 잘했다는 생각도 들어요. 가장 약한 고리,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가장 잘 넘어올 것 같은 그런 사람을 공략을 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예,
왜, 왜 약한 거냐? 왜 약한 거냐면 이 곽종근이가 약점을 잡힌 거예요.
약점,
어, 어떤 약점을 잡히냐? 두 가지 약점 잡힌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어, 첫 번째 약점이 뭐냐면 어, 곽종근이가 박안수 계엄사령관에게 공포탄과 테이저건 사용을 허용해 달라고 했는데 박안수가 안 된다고 했잖아요.
예, 아, 예,
안 된다고 했잖아요. 이제 거기에 대해서 자기가 좀 이제 찝찝한 거죠.
예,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단전을 지시했잖아요.
음,
단전. 이게 어제도 그 이야기했지만 김현태 단장 이야기가 대통령이 아니라 그 곽종근 사령관의 지시라 그랬잖아요.
예,
이 두 가지가 결국은 그 이제 그 군사재판 들어가면 자기한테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될 어떤 그런 우려가 있으니까 민주당의 그런 어떤 회유 협박 그리고 어떻게 보면 당근에 말려드는 거죠.
음, 예, 아, 그 단전 조치 안 그래도 말씀하셨는데 이 단전 조치 이 부분도 문을 부수려고 의원들 끌어내라, 끄집어내라 이런 워딩만큼 이번 탄핵 심판과 형사재판에서 굉장히 중요한 워딩입니다. 이 단전 조치 관련해서 아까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제 김현태 단장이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라 곽종근 사령관의 지시로 이 단전 조치가 이루어졌다. 그리고 국회 계엄 해제 요구안이 가결되자 이 곽종근 사령관으로부터 철수 지시를 받아 실제 단전은 오 분 이내로 이루어졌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곽종근 전 특수전 사령관이 대통령의 전화를 받고 스스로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생각해낸 것이다 라는 식으로 김현태 단장이 어저께 답변을 했습니다. 예.
예, 그, 그리고 그 단전도 사실은 해프닝인 게, 어, 곽종근이가 그 결국은 뭔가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그 단전을 한번 검토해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단전이 결국은 이제 이루어지는 뭐 가장 어떤 그 중요한 목적은 의결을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어, 방해하기 위해서 그런 건데, 이게 최종적인 단전이 이루어진 시각은 일단은 의결이 다 이루어진 이후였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 이 본관 전체의 어떤 그 전원의 단전을 해야 되는데, 그 중간중간에 또 이제 그 이게 차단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예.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그 일부 소위 말하는 전체 전원이 아니라 일부 뭐 청 고기에 미치는 그 부분에 어떤, 어, 단전을 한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근데 그 단전을 해도 또 비상등이 다 켜져 있어.
음.
그러니까 <laughs> 이게 보면은 국회 구조를 정확하게 모르는 특전사 사령관이 막 서둘러서 사령관이 지시를 하니까 뭐 뭐든지 내려야 할긴 할 거고 해서 내리긴 내렸는데, 그것도, 어, 국회 의결 이후에 극히 일부분에 대한, 어, 몇 번 동안의 어떤 해프닝으로 끝난 것이 그 단전의 어떻게 보면은 실체였던 것이죠.
예. 예. 그리고 그 곽종근 사령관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김현태 단장에 따르면 오늘이 아니면 기회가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야당 의원들이 왔을 때 미리 질문지 같은 걸 준비를 하면서 오늘이 아니면 예, 기회가 없을 것 같다. 오늘이 아니면 기회가 없을 것 같다. 이거는 좀 그렇네요. 예.
어, 그게 이제 본인의 어떤 말을 백 퍼센트 믿는다면 그때 이제 그 십이월 오일 날 그 이야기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 현역일 때, 현역일 때 그렇게 이야기해야 된다.
네.
어, 언제, 어, 자기가 뭐 구속되고 이제, 어, 이, 이, 그, 이 계급이 날아갈지 모른다. 뭐 이런 어떤, 어, 이야기 때문에 오늘이 아니면 안 될 것 같다. 그렇게 이야기했다 하는데, 그때 당시에 그, 어, 김현태 단장을 비롯해서 다른 어떤 그 직속 부하, 어, 공수부대는 잘 아시는 것처럼 이게 특전사는 공수부대로 이제 구성되어 있는데, 이제 이 특전사령관은 이제 쓰리스타고 이제 다른 어떤 공수부대 여단장들은 보통 이제 원스타, 또, 어, 이 특임 단장 같은 경우는 이 대령 아닙니까?
예. 대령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어, 직속 부하들이 어, 모두 다 지금 민주당 의원들만 오는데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여당 의원들도 왔을 때 이야기를 해야 된다. 그런 어떤 어, 합리적인 요구를 묵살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것은 제가 봤을 때 오늘 아니면은 안 된다는 것은 핑계에 불과하고 결국은 사전에 김병주와 짠 어떤 그대로 이제 움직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어, 배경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일단 그 곽종근 사령관이 야당 의원 유튜브에 나와서 울고 간 장면이 국민의 뭐 신뢰를 조금 잃게 하는 게 아니었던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국방장관 직무대행도 어제 이 부분을 지적을 했더라고요.
어, 당연한 말씀이에요.
예.
네.
왜냐하면 어, 군인과 공무원은 어, 엄정한 그 정치적 중립의 의무가 있지 않습니까? 어, 명백히 야당 의원이 그, 그 운영하는 유튜브에 나와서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은 그 군인의 정치적 중립을 위배하는 것이죠.
음, 예.
특히 이런 엄중한 어, 시국에 나와서 그렇게 하는 것은 뭐 조회수에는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정치적 중립을 위반하고 특히 어, 미리 짜고 치는 이런데 어, 본인이 어떻게 보면 좀 어, 조연 역할을 한 것에 대해서는 어, 굉장히 큰 어떤 처벌을 어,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 <laughs> 예. 예. 이 상황이 처리된 다음에 분명히 인사적인 조치에 대해서 책임을 묻겠다고 어저께 국방부 장관 직무대행 김선호 직무대행이 얘기를 했습니다.